이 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과 18절을 함께 고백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 선포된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해석하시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이 밤 하나님 품으로 파고드는 우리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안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보여주셨지요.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는 밤이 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밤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하고 해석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말씀이 나를 해석하고 성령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함으로 걸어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고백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이 밤도 고백합니다. 내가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해석함을. 그렇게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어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하는 이 밤, 그리고 우리의 남은 생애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